일 분 자기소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 분 자기소개는요, 사실 일 분이 아니라 사십 초입니다. 사십 초가 넘어가면 실제 면접에서 굉장히 길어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답변을 완성을 했다면요, 그걸 말해보고 시간을 기록해보세요. 사십 초 언저리가 나와야 여러분은 올바른 일 분 자기소개를 준비한 겁니다. 두 번째, 면접장에서요, 이거 내가 아무리 준비해 갔어도 안 물어볼 수 있습니다. 면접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부족해. 그러면은 자기소개 생략하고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묻는다고 해가지고 어, 무슨 면접이 있다고요? 이거 왜 이래? 전혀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 일 분 자기소개를 시킬 때 면접관들이 여러 베리에이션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분 자기소개를 해보시는데요, 지원 동기랑 연관지어서 한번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입사 후 포부랑 연관지어서 한번 얘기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일 분 자기소개를 시킬 수가 있어요. 어차피 여러분들은 일 분 자기소개나 입사 후 포부나 지원 동기 준비해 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질문을 받게 되면은 그냥 지원 동기를 말하면 됩니다. 근데 마치 일 분 자기소개의 포맷을 갖는 것처럼 앞에 인사하고 그다음에 중간에 지원 동기 얘기하고 그 뒤에 마지막 인사하고 이런 식으로. 입사 후 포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좀 더 이제 베리에이션이 심하면은 본인의 장단점을 포함해서 일 분 자기소개 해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것도 어차피 본인의 장단점 이런 거 다 준비해야 되는 질문이니까 자기소개 포맷만 가져가서 앞뒤만 자기소개 준비해온 거 쓰고 중간 문장은 이제 나의 장단점 그거 물어봤을 때 답변하려고 했던 거 그거 넣어서 이제 답변하면 된다는 겁니다. 베리에이션은 이런 식으로 극복을 하면 돼요. 자, 네 번째, 일 분 자기소개는 그럼 어떤 구조를 가지고 말을 해야 될까? 이것도 이제 정말 여러 베리에이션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컨설팅 하는 사람들마다, 전문가들마다 다 달라요. 어떻게 해도 된다, 이렇게 해도 된다. 하여튼 내가 초보자들한테 추천한 건 이런 거예요. 일단 인사를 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첫 번째 역량을 말하고, 그 다음엔 나의 두 번째 역량을 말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인사를 해라. 끝이에요. 내가 말하는 건 역량 두 개 정도만 얘기해라, 이겁니다. 이때 역량은 이 회사에서 일을 할 때 도움이 되는 걸 얘기해야 돼요. 뭐 그런 게 전혀 상관없는, 뭐 예를 들어서 저는 롤 티어가 되게 높습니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회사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어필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뭡니까? 제가 늘 말하는 직무 역량과 조직 역량이에요. 뭐 직무 역량이라고 한다면은 저 이 회사에 지원한 직무랑 유사한 일 옛날에 해봤어요. 그래서 저 이거 잘할 수 있어요. 이런 걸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제가 맡은 직무는 이런 장비를 많이 다루는데 전 이런 장비에 대해서 직접 다뤄본 적이 있어서 장비 되게 잘 다뤄요. 이런 거. 아니면 전 자격증이 있어서요, 이쪽 분야의 실무 지식이 있습니다. 아, 이런 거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조직 역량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인재상과 유사한 역량 같은 거 얘기하면 좋아요. 아니면 뭐 경험으로 학생회 회장을 해봤습니다. 동아리 회장을 해봤습니다. 뭐 이런 거. 근데 나는 이제 역량을 두 개를 말할 거면은 둘 중 최소 하나는 직무 역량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둘 다 조직 역량을 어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회사는 일을 하러 오는 곳이기 때문에 조직성보다 우선하는 건 직무 역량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내 지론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사십 초짜리가 맞는지를 한번 보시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과 갈등 중재 능력을 갖춘 인재, 홍길동입니다. 저는 대학 시절 구글이 주관한 구글 코드 잼에 참여하여 소프트웨어 개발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하며 높은 성과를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주관한 삼성 에스디에스 스마트 로지스틱스 해카톤에 참여하여 물류 최적화 솔루션을 개발하던 중 팀원 간의 업무 분담에 대한 갈등을 중재하며 협력적인 팀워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역량을 바탕으로 삼성전자의 혁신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섯 번째. 저는 사실 일 분 자기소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전문가들마다 이것도 견해가 다 달라요. 누구는 일 분 자기소개에 목숨을 걸어야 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저처럼 일 분 자기소개는 그냥 자기소개서, 입사지원서 이런 거 읽을 동안 면접자 뭐라도 시키려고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난 내 말이 맞다고 생각할 뿐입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래요. 나는 내 말이 맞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인성면접이라는 게 사실 옛날부터 나처럼 내용이 중요하다라는 애들보다도 사실은 스피치를 더 강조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뭐 발성이나 자세, 태도, 자신감 막 이런 비언어적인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성이 컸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그런 거에 잔재가 지금도 남아있는 게 아닌가. 지금처럼 면접 평가표, 옛날에는 관상 면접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평가표를 도입하니까 면접관들끼리도 누가 붙고 누가 떨어지는지 몰라. 난 내 점수만 알 뿐이지. 이런 관점에서 좀 시대착오적인 게 아닌가. 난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섯 번째, 일 분 자기소개는 꼬리 질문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중요한 건요, 내가 일 분 자기소개에서 제일 잘한다고 했던 것들, 아니면 내가 어필했던 것들 있죠. 이거에 대해서 꼬리 질문이 나왔을 때 이걸 다 내가 답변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 분 자기소개에서 나 이거 잘해요 했는데 그거 좀만 질문해보니까 뭐야, 답변을 못해 얘가. 이러면은 이제 망해버린다는 거예요. 일 분 자기소개는 내가 일 분 자기소개 내용을 뭘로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나온 내용을 꼬리 질문했을 때 내가 그걸 다 극복할 수 있냐, 내가 다 답변할 수 있냐, 이게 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서 보여드렸던 일 분 자기소개의 예시를 본다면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 이런 거 이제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은 창의적인 문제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해결 방법이 드러난 또 다른 사례가 있어요? 이런 거 질문할 거고, 갈등 중재 능력 이런 것도 얘기했으니까 갈등 중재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드러난 또 다른 사례가 있어요? 그렇게 했는데도 갈등 중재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뭐 이런 것들. 구글 코드잼 나갔다고 했는데 이거 왜 나갔어요? 거기서 배운 게 뭐예요? 다른 팀 애들은 어떤 거 했어요? 이런 것들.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을 했다고 했는데 여기서 어떤 창의를 보여줬어요? 그거 한번 설명해 보세요. 높은 성과를 거뒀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몇 등 했어요? 왜 그것밖에 못했어요? 일 등한 팀에 비해서 내 팀이 뭐가 부족했다고 생각해요? 다른 팀 했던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이런 것들. 삼성 에스디에스 스마트 로지스틱스 해커톤에 나갔을 때 이거 왜 나갔어? 이거 했을 때 무슨 역할 맡았어? 이거 했을 때 어려웠던 점 있어요? 이거 했을 때 업무 분장은 어떻게 했어요? 이런 것들. 팀원 간의 업무 분담에 대한 갈등이 있었는데 그게 갈등이 구체적으로 뭐였는지 설명해봐요. 중재했다고 했는데 중재 어떻게 했어요? 이런 거. 협력적인 팀워크를 이끌어냈다고 했는데 협력적인 팀워크 이끌려면 뭐가 중요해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그래도 안 따르는 팀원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이런 거. 이런 질문들에 제대로 대처하는 게 나는 일 분 자기소개 내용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인 겁니다. 왜냐면 어떤 면접관들은요, 내가 일 분 자기소개하는 동안 입사지원서 읽는 게 아니라 그걸 뚫어져라 쳐다보고 그거 받아 적는 애들이 있어. 꼭 이렇게 받아 적는 애들은요, 그거 듣고 음 좋네 이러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거기 나온 거 꼬치꼬치 물어서 질문합니다. 지금처럼. 그래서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이 전체적인 내용이 일 분 자기소개에서는 모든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